방송 중에 기적의 논리로 묘하게 납득가면 일 단계.
야, 중국에 제일 높은 산꼭대기 좀 맞출까?
이 한마디에 사건이 시작됩니다.
거기가 제일 덥지 않을까?
아니지.
햇볕을 제일 바로 높에서 때려봤는데?
뭔가 그럴듯한 은지원.
어떻게 그런 발상이 나오죠? 해에 가까워서?
예리한 질문하는 이승기.
그래서 화산이 나오는 거야, 위에서. 뜨거우니까.
듣고 보니 또 맞는 것 같은데요.
해랑 가까울수록 더운 거지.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하늘로 올라가면 되게 더운 거네.
그 순간
비행기 에어컨 틀어주잖아. <laughs> 에어컨 꺼봐! 더워 죽어!
기적의 논리에 넘어간 이수근.
알겠지?
높을수록 덥네.
그럼 비행기에서 왜, 왜 계속 이불까지 줘가면서 에어컨을 틀어주는데?
맞아, 맞아, 맞아.
구십구 단계.
제가 안 좋아하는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아, 맞아.
의외로 밀가루는 싫어하는 신동.
밀가루는 안 먹고 일단. 일단 밀가루는 안 먹는데 짜장면은 먹어요.
기적의 논리 보여주는 신동.
밀가루 임마. 칼국수나 이런 건 안 먹어요. 우동 이런 건 잘 안 먹어요.
밀가루인데.
네, 근데 볶음라면은 먹어요.
밀가루 취향 확실한 신동.
그뭔 개떡 같은 소리야. <laughs> 야!